안녕하십니까, 렌터카샵의 용이사입니다. 오늘은 수입 할인율이 높은 수입차 장기렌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이제 벤츠 E클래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은 그 경쟁인 모델인 BMW 520 5 시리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 할인율이 굉장히 민감한데요. 이제 차종, 뭐 차량 등급, 재고량, 또 시기, 이 시기 중에서도 뭐 월별, 그 월 안에서도 주별, 이 각각 이 할인율이 계속 변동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저희처럼 전문으로 장기 렌트와 리스를 하고 있는 저희 렌터카샵 직원들과 함께 하신다면은 아마 최적의 시기에 가장 좋은 조건을 받는 계약으로 계약을 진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서 또 준비를 했고요. 호이차! 네, 호이차 코너입니다. 오늘의 호이차는 BMW 520d 럭셔리 플러스 52 모델 6,780만원짜리 모델이고요. 견적 조건은 가장 계약을 많이 하시는 조건인 48개월에 보증금 30%, 주행거리 연 3만 킬로, 정비 불포함, 만 26세 이상의 보험이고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60개월에 선수금 30%, 주행거리 연 1만 킬로에 부가세 별도, 낚시성 견적은 절대 현혹되지 마십시오. 네, 지금 BMW 520d 럭셔리 플러스 모델을 견적을 보고 계신데요. 월 렌탈료 기준으로 비교해드리면 1등은 F렌터카사로 109만 3,300원, 2등은 A렌터카사로 113만 2,760원, 3등은 N렌터카사로 117만 8,000원입니다. 꼴등은 M렌터카사로 156만 4,000원입니다. 1등과 꼴등의 월 렌탈료 차이는 47만 700원이 나네요. 만기 인수를 고려한 총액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등은 L렌터카사로 총 7,694만 6,400원, 2등은 B렌터카사로 총 7,799만 9,840원, 3등은 A렌터카사로 총 7,906만 2,480원입니다. 꼴등은 M렌터카사로 8,931만 원이네요. 1등과 꼴등의 총 금액 차이는 1,236만 3,600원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저희 렌터카샵에서 추천드리는 오늘의 호이차는 바로 F렌터카사입니다. 수입차는 만기 계약 종료 후에 인수하시는 고객님보다는 반납하시는 고객님들이 많다 보니까 월 렌탈료가 가장 저렴한 게 가장 유리한 조건이기 때문에 오늘의 호이차는 바로 F렌터카사로 선정하겠습니다. 자, 개인적으로는 지난 시간에 벤츠 이제 E220D 7390짜리 모델을 살펴보았고, 오늘은 이제 520D 6780만원짜리 모델을 살펴보았는데요. 두 차종을 비교해보면 월 렌탈료 차이가 이제 10만원 차이입니다. 벤츠 E클래스가 이제 10만원이 더 비싸죠.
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와닿는 느낌은 체감적으로 이제 이 할인율이 벤츠가 워낙 없었는데 이번에 할인을 많이 주다 보니까 월 렌탈료 10만 원 차이에 차량 가격이 좀 더 비싼 E클래스 모델이 좀 더 마음적으로는 좀 와닿는데요. 아마 이 중대형 수입차 세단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이번 영상을 한번 보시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렌터카샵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 영업사원들이 친절한 상담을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